다들 브이로그에 출연해주세요.
아, 너무 잘됐다. 외국에서 사는 거 정말 재밌는 일이야.
어, 살아보셨어요?
저도 잠깐 살았었어요.
아, 진짜요? 근데 힘들지 않아요, 적응하는데?
아니, 좋아. 적응하는 거 조금 힘들지만 조금 외롭고. 안녕하세요.
이것도 너무 귀엽잖아.
여기다 하나 더 넣을까요? 이렇게 가로로?
어, 너가 하고 싶은 대로. 어, 됐다, 됐다.
딱 됐다.
<laughs> 여기 찍고 있어, 지금.
깜짝이야. 방송하다가 말 안 해서 몰랐어, 진짜.
얘가 은근 보이는 듯 안 보이더라고.
너무 자유롭게 진짜 마음껏.
너무 좋아요.
그니까.
아니, 지금 20살.
안녕하세요.
많이 늘긴 늘었어.
체형 성격에는 안 늘 수가 없어.
<laughs> 대표님! 아니, 아니, 사진이 아니에요.
나 여기 아무나 사진 안 찍어.
이거 보세요.
이거 뭐야?
동영상이에요.
그러니까 동영상을 왜 찍어야 되는데?
저 유튜브 올릴 거예요, 브이로그. 근데 저 팔이 좀 아프고.
유튜브 광고해주세요.
대표님? 떠나가신.
비율 되게
대표님?
됐어.
라고 말했다. 뭐 하시게요?
저요?
네.
저거 이제 전 서로 교체해주게요?
제가 뭐 할 때 도구까지 드리고 해야 돼요?
아니, 궁금하잖아요.
저 디저트는 앙증 맛있죠, 진짜.
아, 너무 맛있어요.
어, 먹어봐, 맛있어.
대표님, 저 영상 찍고 있어요. 빨리 V 한번 해주세요. 빨리 V 해주시라니까. 아, V 해주시라니까요.
욕해도,
이 순간순간 곳곳에 막 무슨 몰래카메라 같이.
욕해도 돼? 리얼하게 할 자신 있는데.
네.
이거 메뉴 넣어놓으면 많이 먹겠다. 그치?
네.
애기들.
완전 존맛탱.
응.
아니, 하고 있었어.
원태형, 똑바로 안 해?
아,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, 지금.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요.
네 기준으로 열심히 한다고 판단하지 말라고. 내가 판단하는 거야.
아니요.
어.
헐, 저거 소스였어요? 라고 대표님이 그러셨어요. 이런 거 다. 진짜 브이로그 같은데요? 멋진걸?
채영이 브이로그 올려줘. 나도 좀 보게.
네, 좋습니다.
어떻게 지내나 좀 보게.
네, 좋아요.
아니, 갔는데 두바이 남자친구 있는 거 아니에요?
그러면 아니야. 난 한국 남자가 좋아.
아니, 그냥 그렇게 했는데 내가 전혀 아니에요?
아니야. 나에겐 만약은 없어.
아니야. 만약이라고 그렇게 너무 단정 짓지 마.
아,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?
다 만약에 있는 거야. 대표님의 마음이 바뀌실 수도 있잖아.
아, 맞아요, 맞아요. 전 만약을 항상 믿어요.
그럼 뭐가 바뀌길 바라는 건데?
대표님이 갑자기 너무 착한 마음, 자아가 나와서.
그래서
채영아, 너가 다음 주에 밥 말고 자야 할 것만 같아.
다음 주에 고르라고. 토요일 다.
어지럽네요.
커피 안 먹잖아요.
저는
어제 혜진 씨 먹었던 거 맛있었는데. 뭐, 알아요? 곡물 무슨 라떼? 그거 20대 언니 그거 곡물 안 먹어.
좋아. 아, 좋아해요.
아, 그래요? 아, 곡물 좋아해요?
그래서.
지금 19일은 가능하시고 6일 가능.
대표님이 주신 밤.
채영이 최고. 최고. 채영이의 앞날을 응원합니다.
감사합니다.
채영아, 잘 다녀와.
감사합니다.
안녕.
이거 사주셨어요.
귀여워. 맛있게 먹어요.
잘 먹겠습니다. 짠, 비누 선물 받았어요.
네.
감사합니다.
일주일 후에 써야 돼, 일주일 후에.
일주일 후에요?
네, 그리고 이거 빨리 안 쓸 거면 냉장고 보관. 소재가, 방부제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.
아.
냉장고 안 넣어놓으면 썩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오잉, 오잉,
많이 드세요.
한마디 해주세요.
누구를 위해서?
저한테요.
어, 내 생각에는 3개월 안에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크게 하고 싶은 말이 없다.
네?
돌아오면 시급은 500원 깐 상태에서 다시 시작하는 거야.
아, 왜 때문이죠?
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띠띠리 같아. 띠띠리 같다고? 근데 여기서 보니까 너랑 나랑 덩치 차이가 <laughs> 야, 남자 아니야, 남자?
네, 제가 허리 안 피고 있어서
<laughs> 허리 안 피고 있어서.
힐링하지 마요. 힐링하지 마요.
감사합니다. 슈. 난 만족해.
원태형 여기 있으니까 이상해.
왜 여기 제자리인데?
어떡해, 이제 이게 어색해졌어.
저 유튜브 찍고 있는데 출연해주세요. 아니에요. 그래요? 저는 민망해요. 네? 저 진짜 유튜브 올리려고요.
아까 조금 나오셨어요.
아, 진짜요?
출연해주세요.
출연료 있나요?
형아. 선물 받았어요. 처음. 예. 다 같이 나와주면 안 돼요? 예. <laughs> 만찬, 마지막 만찬. <laughs> 저 닮았는데요? 아닌가? 아니, 딱 누가 봐도 쿨 톤, 누가 봐도 웜 톤. 오늘은 우주의 생일.
걷어요?
저, 네?
네?
네? 저 찍고 있는 거예요?
네.
네.
헐!
우리 태영이 잘 가. 못 가. 하지 마. 근데 좀 감동인데.
어, 되게.
너무, 너무 감동인데요. 아니, 저 목이 아파요. 그래서 참아가지고. 현이가 준 <laughs> 피하지 마세요. <laughs> 고마워.
맛있게 먹어요.
<laughs> 잘 가. 떠난 그녀. 네, 이거 받고 마카롱. 마카롱이 열려있네. V 해줘. V 썸네일인가? 하나, 둘, 셋. <laughs> 소리다 이거. 안녕.